이 미니 이소라는 친구는 미니 삼총사에는 묶여 있지만 그 그룹에 속해 있는 것이 살짝 기분이 나쁜 친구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싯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은 시청자분의 요청으로 리뷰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미니 이소 멀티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저희가 작년에 미니 팩스틱 리뷰를 시작하면서 이 미니 라인업 리뷰를 바로바로 연이어서 진행하겠다고 했었는데 연말에 이런저런 일이 많다 보니까 이어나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리뷰를 기다리시고 또 요청해 주신 분이 계셨기 때문에 다시 정신 차리고 심기일전해서 제품 리뷰들 꾸준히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이소 멀티 같은 경우는 미니 팩스틱 그리고 미니 뜰채와 함께 저희 유정에서 야심차게 준비했던 미니 삼총사의 구성원입니다. 이 미니 삼총사의 경우 휴대성을 극대화시켜서 언제 어디서든 쉽고 가볍게 즐기는 낚시라는 컨셉으로 개발된 제품이고요. 이러한 짧은 낚싯대 장르가 사실 좀 마이너한 장르처럼 보일 수 있으나 의외로 국내외 많은 제조사에서 꼭 보유하고 있는 라인업이기도 합니다. 회사에 따라 국가에 따라 pack rod, travel rod, mobile rod, 만능 로드 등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미니 팩스틱 리뷰에서 미니 이소 설명을 곁들이긴 했었는데요. 그때는 주인공이 아닌 조연이었다 보니 확실히 그 정보의 양이 부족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품을 나란히 놓고 비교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실제로 이 미니 이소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께서 바다찌 낚싯대로서의 성능 자체만을 보고서 제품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휴대성 측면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리뷰에서는 이렇게 접은 길이에서 좀 짧은 휴대성의 강점이 있는 미니 이소와 미니 팩스틱 비교뿐만 아니라 펼친 상태에서 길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고민을 할 수 있는 전형적인 바다찌 낚싯대죠. 프로페션기 일 점 칠오 사삼공과 또 하나의 비교 가능한 친구 알엑스 파이브 루어 이소 사삼공 엠에이치까지 비교를 하면서 한 번에 싹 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미니 삼총사 중에 가장 애착이 가고 신경이 쓰이는 게 바로 이 미니 이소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미니 팩스틱 같은 경우는 하루에도 십수 개가 출고가 될 정도로 제살길 정말 잘 찾아가는 친구거든요. 미니 뜰채의 경우에도 이렇게 짧은 뜰채가 시장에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컴팩트한 뜰채를 찾으시는 분들은 알아서 찾아서 구매를 하시는 친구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미니 이소 같은 경우는 짧은 휴대성에서는 미니 팩스틱에 밀려, 그렇다고 찌낚싯대로서의 기능은 또 전형적인 찌낚싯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소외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매력이 대단한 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력 여러 가지 중에서 몇 가지만이라도 공감을 하신다면 이 친구를 달리 보시게 될 겁니다. 아니, 아마도 추후에 한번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꼭 드실 겁니다.
먼저 길이입니다. 최대 길이가 이 점 칠 미터인 미니 팩스틱과는 처음부터 지향점 자체가 다른 낚싯대입니다. 미니 이소 같은 경우는 펼친 길이가 삼 점 육 미터, 사 점 이 미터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물론 접은 길이는 미니 팩스틱보다 길어요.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기내용 캐리어에 대각선으로 쏙 들어가는 미니 팩스틱과는 다르게 기내용 캐리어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일반적인 중대형 수화물용 캐리어에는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바다 찌낚싯대나 루어대처럼 별도의 낚싯대 가방 없이 해외여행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강점이 있겠고요. 사실 이 친구의 매력은 낚싯대를 펼쳤을 때 그 진가가 드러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대 길이 사 점 이 미터의 이 미니 이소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 펼쳐놓고 나서 흔들어 보면은 아, 이게 트래블 로드가 맞나 싶을 정도의 굉장히 부드럽고 짜임새 있는 질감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절수가 많은 낚싯대 같은 경우는 필연적으로 이 아와세라고 부르는 합세 부위에 충분히 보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보강점이 낚싯대 군데군데 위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휨새가 일반적으로는 부드럽거나 뭔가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배스 낚시와 같이 질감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활용해야 되는 낚시 같은 경우는 쓰리 피스, 포 피스보단 당연히 투 피스 내지는 원 피스를 선호하는 이유이기도 하겠고요. 굉장히 하드한 질감을 필요로 하는 선상 지깅이라든지 popping대 같은 경우도 타협점으로 일 번대를 직접 손잡이에 꽂는 바트 분리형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니 이소 같은 경우는 칠 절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연결성과 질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박람회장에서는 펼쳐져 있잖아요, 낚싯대가. 그래서 흔들어 보고서 아, 이 낚싯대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는데 접은 길이를 보고서 아니 이게 칠 절대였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외려 더 많으세요. 다음은 가이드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서 어떤 릴대를 보시더라도 이게 찌낚싯대인지 원투대인지는 무조건 알 수 있는 게 바로 가이드를 보시면 됩니다. 가이드링이 작은 것은 찌낚싯대고요. 가이드링이 크면은 원투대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미니 이소의 경우 멀리 던지는 것보다는 정확한 포인트에 채비를 투척할 수 있도록 소구경의 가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미니 팩스틱 같은 경우는 원투성을 좀 더 중시했기 때문에 이렇게 구경이 큰 가이드가 들어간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강도입니다. 미니 팩스틱과 나란히 강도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사실 이 미니 이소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나 찌낚싯대입니다. 내만권 찌낚싯대에서 권장되는 추부하는 보통 삼 호를 넘지 않는데요. 이 미니 이소도 마찬가지로 일 호에서 삼 호까지의 봉돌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말 그대로 일 호에서 삼 호찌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고등어 전갱이 카드채비라든지 가벼운 루어 낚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이 미니 팩스틱 같은 경우는 십 호에서 이십 호의 추부하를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찌낚시도 가능하지만 원투라든지 장타를 날릴 수 있는 루어 낚시에 조금 더 적합한 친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즐기고자 하는 낚시가 꼭 전문적인 영역의 찌낚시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카드채비를 이용해서 고등어라든지 학꽁치 낚시라든지 전갱이 낚시를 즐기고 뭔가 이런 생활 찌낚시 느낌을 즐기신다면은 미니 이소가 좋은 선택지가 되시겠고요. 반대로 찌낚시도 하지만 원투라든지 루어가 메인으로 조금 더 멀리 던지는 낚시를 즐기고자 하신다면은 접은 길이는 짧지만 훨씬 더 견고하고 짜임새 있는 휨새를 갖고 있는 미니 팩스틱이 훨씬 더 좋습니다. 다음은 휨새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휨새가 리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지금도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제원표를 통해서 이 낚싯대의 선경이라든지 무게라든지 추부와 가이드 개수 정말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지만 실제 들어봤을 때만 느껴지는 무게중심이라든지 휨점 그리고 낭창거림 등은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먼저 미니 팩스틱과 미니 이소 두 제품만 나란히 비교하면 미니 팩스틱 쪽이 확실히 직진성이 강한 하드한 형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먼저 소개해드렸던 바다 찌낚싯대들 라인업들과 어느 정도 비교를 원하실 텐데요. 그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합입니다. 미니 이소의 경우는 사 점 이 미터와 삼 점 육 미터 두 가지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미니 팩스틱 같은 경우는 길이 차이에 따라서 활용 방법이 좀 여러 가지로 나뉠 수 있는 반면 이 미니 이소의 경우에는 길이가 딱 육십 센티미터 줄은 만큼 무게가 십 퍼센트 정도 감소될 뿐이고 기본적인 제품이 지향하는 컨셉이라든지 용도는 완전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찌낚시를 어느 정도 즐기셨던 분들께서 이렇게 컴팩트한 찌낚시를 원하신다면 사이공으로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긴 찌낚싯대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생활낚시 개념의 찌낚시를 즐기고자 하신다면 삼 점 육 미터의 모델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권장하는 릴은 이천오백 번입니다. 특히 저희 유정에서 만드는 씨에스 이천오백 번 같은 경우는 미니 이소와 컬러라든지 디자인뿐만 아니라 좀 상당히 좋은 궁합을 보여주는데요. 일반적인 바다 찌낚싯대에서는 삼천 번을 권장을 해드릴 텐데 이 미니 이소에 있어서는 이천오백 번을 권장을 해드리는 이유는 이 낚싯대가 일반적인 찌낚싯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짧고 좀 더 가벼운 조작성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낚싯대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천 번과의 궁합도 상당히 좋은데 그래도 찌낚싯대이기 때문에 semi-floating 삼 호가 백오십 미터 정도는 감겨야 된다고 봤을 때 이천 번의 권사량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딥 스풀의 이천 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면 충분히 좋은 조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채비는 두 제품 모두 일 호에서 삼 호찌를 이용한 찌낚싯대가 가능한데요. 실제 필드에서 써보니까 일 호 미만의 훨씬 더 라이트한 채비를 쓰는데도 부족함이 없고 권장 추부와 약간 넘거나 약간 모자라는 범위라고 하더라도 루어 낚시라든지 카드 채비를 이용한 생활 낚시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총평입니다. 이 미니 이소라는 친구는 미니 삼총사에는 묶여 있지만 그 그룹에 속해 있는 것이 살짝 기분이 나쁜 친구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마치 키 작은 친구들이 이리 모여 해가지고 다 모였는데 애매하게 키가 걸치고 나름 머리도 커가지고 나는 큰 친구들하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아닌데 하고 툴툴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니 이소는 휴대성에 포커스를 맞춘 이소대라기보다는 실제 갯바위에서 전문적으로 활용하는 찌낚싯대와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강도와 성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휴대성까지 좋다, 이렇게 앞뒤를 바꿔서 생각하시는 게 좋을 정도로 잘 만든 낚싯대다 라고 하면서 한 줄 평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니이소 멀티 낚싯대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미니 팩스틱과 마찬가지로 멀티라는 단어가 붙었기 때문에 사실 이 낚싯대는 무조건 찌낚싯대만 할 수 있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찌낚싯대를 비롯해서 다양한 카드채비를 활용한 생활낚시 전반에서 활용될 수 있을 뿐더러 접었을 때 이 컴팩트한 사이즈는 휴대성을 토대로 이 미니 낚싯대 라인업들이 추구하는 언제 어디서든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낚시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본 제품을 포함해서 씨에스 시리즈 릴이라든지 줄이라든지 여러분들께서 함께 살펴보실 수 있는 제품들 쇼핑 영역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살펴봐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필요한 영상들이라든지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가시면은 작년 가을과 마찬가지로 저는 이 미니 이소를 갖고 풀치 낚시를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혹시라도 떠나게 된다면은 그런 풍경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